그런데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이 마이너 언론들이 언급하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해킹팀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개인적으로 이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서비스 이겁니다. 자기들은 이걸 Tactical Network Injector, 전략 네트워크 주사기, TNI라고 부르는데 이게 왜 심각한지 제가 설명 드려볼게요. 자기들이 TNI를 설명해 놓은 걸 보면 뭐 flash infection이다, 기능들 설명이에요. 그리고 보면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하는 건데 요약해서 말하면 예를 들면 와이파이 있죠. 와이파이 존. 와이파이 존을 통째로 거기에 접속하는 사람들을 감염시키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하는 거는 의심스러운 메일이나 누구한테서 온지 모르는 메일이나 첨부 파일을 열지 않고 링크를 클릭하지 않으면 괜찮은 걸로 인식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TNI 방식은 정상적인 사이트를 접속했어요, 내가.
딴지일보 사이트.
딴지나 한겨레나 삼성이나 뭐 상관없어요. 정상적인 사이트를 접속했다고 유튜브 같은데 접속을 했어.
네.
거기서 뭘 하라고 하면 하잖아요.
하죠.
뭘 업데이트하라고 하면 하고 은행에 들어가는데 뭐 업데이트 하라고 하면 하잖아, 당연히. 했는데 거기서 예를 들어서 플래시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 화면을 움직이게 하는 플래시 같은 거. 그런 걸 업데이트하는 순간 딱 걸리는 거예요. 내가 정상 사이트를 접속했는데.
그게 TNI라는 건데.
그게 TNI인데 2013년 11월에 국정원에서 묻습니다. I have a question about your TNI solution 이라고.
참, 그 다음 문장이 좀 이상한데.
엔젤이 영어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laughs> 영어 비문이 좀 많아요. 어쨌든 해킹팀에서 TNI 테스트용을 제공해 달라고 이것도 그 출입 리포트에 나온 내용입니다. 여기가 they가 우리 국정원이에요. They have asked me 가능하냐? 응? 몇 달 동안 테스트를 해보고 try를 해보고 그다음 괜찮으면 나중에 구매하겠다. 이 얘기를 했다고 출입 리포트 얘기를 해요. 그럼 자기들끼리 막 의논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 We are going to give TNI to SKA for testing. 자기들끼리 결정을 해요, 이렇게.
주기로.
네. 그리고 나서 TNI를 SKA, South Korea Army에게 보내겠다고 자기들끼리 쭉 결정하는 내용이고, 결국은 4월 23일 날 TNI의 라이센스를 업로드합니다.
아미.
해킹팀에서. 그랬더니 데버 엔젤이 받았다. Thanks. 받은 거예요. 우리는 TNI가 국정원이 가져갔다는 것까지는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한 그런 기능을 국정원이 테스트 해봤다는 거죠. 아마도 강력히 추론하건대 씨발. 원리가 이런 겁니다.
개념도인데, 뭐 이게 인터넷, 이 타겟이 인터넷 접속하기 전에 RSC를 이용해서 여기 개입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까 얘기한 양대 회사 중에 감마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회사 얘기했잖아요. 영국 베이스 회사라고.
핀피셔,
야, 핀피셔. 그 회사에서 똑같은 제품을, 똑같은 기능을 가진 제품을 개념 설명하는 영상이에요. 핀플라이 ISP라고 불러요, 그거를.
플라이,
이게 뭐냐? ISP, 서버룸입니다. ISP가 뭐냐? Internet Service Provider. 그러니까 KT나 LG 플러스나 SK 브로드밴드 있잖아요. 집에서 쓰잖아요. 인터넷 제공하는 회사들, ISP. 그 ISP의 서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서버 룸이에요, 여기가. 그 서버 룸에 이런 걸 rack이라고 하거든요. 거기다 꽂아요. ISP에다가. 꽂고 나면 이제 모니터링 프로그램으로 이게 뭐냐면 아이튠즈 프로그램이에요.
아이튠즈인데? 근데 업데이트하라는 게 가짜라는 거네요.
그렇죠. 아이튠즈를 업데이트하라고 나와. 예를 들면 그 업데이트를 해. 그런 다음부터 모니터링 가능한 겁니다.
아,
본부에서.
저게 지금 노트북에 달린 조그만 카메라에 잡힌 얼굴이겠네요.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인터넷 서비스 회사의 서버 있잖아요.
야,
우리는 접근할 수 없는 그 서버에 설치를 해요. 그리고 나서 정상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접속하려고 하는데 중간에 주사를 쪽 놓는 겁니다. 이 바이러스를. 그래서 인젝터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사를 빵 놔. 주사를 빵 놓으면 예를 들면 아이튠즈 있잖아요. 뭐 아이폰 연결할 때 나오는 아이튠즈 또는 뭐 플래시 같은 게 뽕 떠요. 업데이트하라고. 그러면 내가 정상 사이트를 접속했기 때문에 그게 뜨면 당연히 업데이트를 한단 말이죠.
그러죠.
그때 바이러스가 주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 PC가 감염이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에 주사를 해서 내 PC를 감염시키는 겁니다. 이거는 대량 감염이 가능하고요. 그렇죠?
그렇네요.
그리고 의심할 리가 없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사실은 막을 방법도 없다는 겁니다. 내가 클릭 안 하면 되잖아요. 보통은. 이상한 메일, 모르는 사람 메일인데 클릭 안 하면 돼.
이상한 문자 링크냐? 클릭 안 하면 돼. 이거는 내가 지금 주로 쓰고 있는 프로그램들이란 말이죠.
뭐 아래 한글, 오피스 이런 거예요.
근데 가짜 아이튠스 업데이트나 가짜 플래시 업데이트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려면 대전제가 있어요. 이 ISP에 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왜냐하면 그 서버에 들어가서 해야 되거든. 서버의 네트워크를 중간에 딱 가로채야 되는 거거든요.
ISP 접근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물론 쉽진 않죠. 일반인들은 불가능하죠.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절대로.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못 들어가요. 그런데 나나텍 들어봤죠. 나나텍.
지금까지 메일을 주고받은 게 나나텍 아니에요.
초기에는 국정원이 앞에 내세운 회사가 나나텍이었어요. 나나텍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쭉 이런 접촉을 하고 메일을 주고받았단 말이에요. 그게 계약이 되고 나서 데블 엔질로 바뀐 거예요, 담당자가. 그 앞에는 이 나나텍이라고 하는 네트워크 회사가 앞에 서서 처음에 계약을 했거든요, 초기에. 이 나나텍이 뭐 하는 회사냐면 바로 KT, SKT, LG의 전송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인 겁니다. 뭔가 찌릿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KT, SKT, LG 그 ISP 업체의 서버실에 이런 장비가 꽂혀 있는지 없는지 내가 확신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개연성은 상당히 높은 거 아닌가. 그리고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메일 몇 개 보내고 링크 몇 개 보내야 하는 거하고는 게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다른 업체 뭡니까? 해킹팀 말고 다른 업체 몇 개 있다고 했잖아, 메이저들. 그런 업체들 프로그램은 구매 못하는 법 어디 있습니까? 그럼 그런 업체들의 어떤 장비들이 설치되었거나 하는 부분에 대한 감시를 해야 되는데 이 감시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시발. 그게 진짜 심각한 문제인 거죠. 부인하면 끝이야. 방법이 없어. 그래서 지금 야당에서 갑자기 그 문재인 대표나 주요 당직자들 핸드폰 빨리 체크해봐라. 다 소용없어요. 왜? 이 프로그램의 기능에는 설치도 하지만 원격으로 설치한 프로그램을 삭제도 합니다. 이미 다 삭제했죠. 그래서 저는 이 장비가 설치되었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
아니, 아까 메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받았어요. 라이센스를.
받긴 받은 거고.
받았는데 설치를 안 했다고 생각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어디다 설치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해지는 것은 어떻게 하란 말이야. 안드로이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게 다 되는 거예요. 우리가 쓰는 갤럭시 폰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다 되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뽑아서 나도 모르는 기능도 다 알아요. 내 폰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장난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들의. 물론 안드로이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 그 업데이트 되는 걸 따라와야 돼요.
하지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안전하지 않다. 어떤 경우에도. 맨날 최신폰만 사지 않는 한. 계속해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궁금하는 게 그럼 아이폰은 안전하냐? 아이폰도 가능합니다. 근데 전제가 있어요. 자기들도 자기들 설명서 써놨어요. 아이폰은 탈옥이 돼야 돼요. 먼저. 탈옥을 하면 아이폰의 특유의 샌드박스 같은 게 깨집니다. 그래서 탈옥을 한 아이폰은 가능은 한데 그래도 스카이프, 왓츠앱, 바이버, 채팅, 그리고 위치, 그 다음에 주소, 그리고 통화 목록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이폰은 탈옥이 돼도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아이폰이 훨씬 월등하게 보안 좋은 거죠. 다만 얘네들이 개발한 탈옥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아까 왜 아이튠스 얘기했잖아요.
음,
아까 그 방식으로 아이튠스를 설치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PC를 먼저 감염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PC에 아이폰을 연결하면 동기화하려고 그때 얘를 탈옥을 시키는 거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방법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 동기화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동기화 안 한 지 몇 년. <laughs> 유일하게 방법은 아이폰을 쓰며 동기화하지 않는다. 이거밖에 없어요. 현재까지는. 나머지는 마음만 먹으면 국가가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들어있는 모든 사생활을 낱낱이 여러분들의 핸드폰을 서로 꺼놓고 구석에 처박아놔도 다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런 프로그램을 국정원이 샀다는 거고, 그게 이번에 뽀록이 난 거고, 뽀록 안 난 다른 프로그램도 있을 거라고 저는 강력히 추론하고.
추론할 만하네요, 그거는.
예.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방법. 이게 또 섬찟한데 아이폰에서는 아이폰의 Newsstand라고 하는 게 있어요. 거기에 합법적으로 어떤 앱을 얘네들이 설치를 해서 그 앱을 다운받으면 마찬가지로 jailbreak가 되는 그런 거를 돈 주면 개발해줘요. 그런 서비스가 있더라고. 자기들이 원래 아이폰에 있는 이 앱스토어에는 인증받은 회사들 그리고 검사를 받은 프로그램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네들이 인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돈 받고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해 주는 거예요. Newsstand. 그런 서비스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걸 우리나라에서 받진 않았어요. 그런 기록은 없어요. 아이폰에 대한 의뢰가 없어요. 아예. 국정원에서 아이폰을 어떻게 해달라는 의뢰는 적어도 주고받은 메일에는 없습니다. 가능하면 아이폰을 쓰세요. 보안이 걱정되시는 분은.